히브리서는 서신이지만 설교문처럼 되어 있다. 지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삼 장에 어떻게 우리에게 권면하시느냐, 일 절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우리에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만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곳을 바라보지 말라는 겁니다. 또한 그분에게서 그 삶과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께 나로 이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요구하죠. 예수님께서 오라고 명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께 그 시선을 맞추고 걸어갈 때까지는 괜찮았는데, 그가 이 물이 걱정이 돼서 아래를 바라보다가 물을 바라보다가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라고 하는 것은 그것과 같아요. 예수님께 시선을 맞추고 그분을 바라보면서 나가야 된다는 거죠. 특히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더더욱 그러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문제를 바라보고 문제에 깊이 빠지게 되면 결과적으로 거기서 헤어나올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문제를 뛰어넘어선 그 문제 위를 걸어가시는 예수님에게 시선을 맞추고 우리가 살게 되면, 예, 문제가 문제가 아닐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삼 장에 모세보다 뛰어나신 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모세라는 존재는 뭐 신은 아니더라도 정말 하나님께 가장 근접한 사람으로 그들이 알고 있어요. 적어도 하나님의 그 뒷모습을, 등을 본 지도자였고, 아마도 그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 제일 그래도 가까이 두신 지도자로 그들이 여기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존재시냐? 바로 모세가 하나님의 집에 신실한 종이었다고 하면 예수님의 위치는 하나님의 그 집의 아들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더욱 안타깝고, 그래서 이 히브리서를 지어서 그들에게 이 구약 성경의 여러 인물들보다 존재들보다 뛰어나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세 가지 예, 권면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 첫째가 칠 절에 나와 있지만 성령의 음성을 들으라는 거예요.
결론적인 거예요. 성령의 음성을 들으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말씀, 그 삶을 듣고 배우는 것은 결과적으로 오늘날 성령의 음성을 듣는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듣는 것은 이미 로마서 우리 십 장 십칠 절에 우리가 배운 바 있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러면 들음에, 들음은 어디서 납니까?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렇게 이미 우리가 나눈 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들음으로 해서 거기에서 믿음이 나는 것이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말씀을 듣지 못한다고 하면 그래도 새벽 기도회를 이렇게 나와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묵상하고 또 집에 돌아가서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큐티하고 묵상하고 하면 그날 하루가 그 말씀을 권념하게 돼요. 거기를 따르게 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게 되는데, 말씀 없이 살아가는 하루가 얼마나 고되고 힘들고 답답하고 그렇겠어요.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말씀 한 구절 우리가 읽지도 못하고 묵상하지도 못하고 하루 종일 삶의 분주함 속에 쫓겨다니면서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과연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삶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여러분, 대학생들 중에 여러분 씨씨씨라는 걸 아시죠? 에, 선교단체이긴 한데 이 씨씨씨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뭐 한두 번씩은 모여서 큐티를 해요. 아이들끼리 모여서 그래도 자신들이 대학 생활을 하면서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그렇게 모여서 큐티를 하는 거예요. 예, 우리 충건이도 보면 씨씨씨에서 청주, 하루는 청주 전체 씨씨씨들이 모여서 또 하루는 그 교대 씨씨씨들이 모여서 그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도 적어도 크리스찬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여러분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 한 구절이라도 우리가 듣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성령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유익하고도 가장 밀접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성경 말씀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우리가 다른 데서 허탄한 음성을 듣는 것보다 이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세 가지 삶이 있어요. 그것은 오늘 성경에 나와 있지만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십이 절에 나와 있죠. 그런데 이것은 이미 광야 사십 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기도 해요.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그 광야에서 말씀을 이렇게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한 사람들이 어떤 결과를 맞이했는가가 잘 드러나 있어요. 오늘 광야에서 그 시체가 광야에 엎드러졌다고 하는데 그 자들이 누구냐? 범죄한 자들이라고 이야기해요. 또 십팔 절에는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들의 결국은 십구 절에 능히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라. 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모세 세대의 사람들은 세렛강을 넘어가기 전에 다 죽임을 당했어요. 세렛강은 요단 동편에 세 개의 강이 있어요. 맨 아래 강이 세렛강, 그 다음에 아르논강, 맨 위에가 얍복강이에요. 그런데 그 첫째 강 세렛강도 건너기 전에 다 죽었어요. 여기를 건너고 아르논도 건너고 얍복도 건너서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들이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우리를 여기까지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 고생을 시키냐. 매번 그들은 불평했어요. 물이 없을 때 불평하고 먹을 것이 없을 때 불평하고, 그러다가 약속의 땅은커녕 세렛강도 건너기 전에 싹 다 하나님께서 정리하셨어요. 오늘 그 말씀을 여기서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뭐예요? 오늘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는데 그 첫째 깨달음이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조심하라는 게 뭐예요? 자세히 살피고 곰곰이 생각해보고 결정하라는 거예요. 쉽게 결정해버리고 아이, 아닌 건 아닌 거야 라고 해버리고 섣불리 판단해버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축복의 길인 것도 모르고 그냥 가지 않다가 결과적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고 축복은커녕 이들이 세렛강을 건너가기 전에 정리된 것처럼 축복이라고 하는 그 은혜들을 맛보지 못하고 그냥 생애를 마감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우리가 혹시 악한 마음을 품고 있는 건 아닌지, 내가 하나님의 판단보다 더 앞서가는 건 아닌지, 혹은 내가 악한 유혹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는 건 아닌지, 이 부분을 깊이 성찰하라는 거예요. 자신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정말 잘못한 것이라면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고, 내가 정말 조심스럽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방향으로 잘 가고 있다면 조심스럽게 또 그 길을 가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권면은 이렇습니다. 십삼 절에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피차 권면하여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점이 이래요. 오늘이에요, 오늘. 미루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을 해야 되는데 피차 권면하라고 되어 있어요. 나 하나 잘 건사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공동체잖아요. 우리 형제 자매들을 깊은 수렁에 빠지게 하지 말아야 돼요. 오히려 권면하고 정말 옳은 대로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권면해야지, 우리의 마음이 결과적으로 죄의 유혹으로, 유혹으로 인해서 완고해져서 바, 바지가랑이 붙들어 잡고 너도 가지 마라, 너도 하지 마라, 이거 해서 뭐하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일들, 성령이 하시는 일들을 훼방하고 방해하면 그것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성경 이야기하잖아요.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피차 권면, 좋은 것으로 권면해야 되는데 죄의 유혹으로 권면해서 다른 사람까지 깊은 수렁에 빠지게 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장님이 장님을 인도하면 깊은 수렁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영안이 열리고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깨어 기도하면서 우리 주변에 낙심하고 실망하고 어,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을 권면해서 다시금 회복시키도록, 그것이 내일이 아니고 바로 오늘의 우리의 해야 될 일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십사 절에 나와 있죠. 시작할 때 우리가 확신한 것이 있어요. 그것을 끝까지 견고히 붙잡고 그리스도와 함께 모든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방향은 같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방식이 달라요. 아, 나는 이런 방법대로 해야 되는데, 나는 이런 방식대로 해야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방향이 같으면 마음을 같이 해야지 방향, 방식이 틀린다고, 방법이 좀 틀린다고, 그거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트집 잡고 흠 잡고 해서 여러분 그 갈 길 못 잡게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죄의 유혹, 유혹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완고하게 닫혀버려요. 이게 바로 그 길이긴 한데, 여러분, 방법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방향성이 중요한 것 아니겠어요? 방법이야 이 사람 저 사람의 의견을 조율해서 이렇게도 맞춰가고 저렇게도 맞춰가면 되는 건데, 그 방향성에서만큼은 분명한데 그 시작할 때 확신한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 끝까지 가지 못하고 여러, 여러 가지 모양으로 우리가 서로 서로를 자초하게 만든다면, 여러분, 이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도들의 모양을 한번 보세요. 초대교회의 모양새를 보면 정말 서로 다른 모양으로 각자의 책임들을 다 하면서 복음이 유럽으로 또 소아시아로 그렇게 퍼져나가는데 각자의 노력들을 행한 것 아니겠어요? 사도 바울도 처음엔 바나바와 또 마음이 맞지 않아서 다시 실라와 떠나고, 처음에는 마가 때문에 실망했지만 다시 마가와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가고 그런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맞다고 해서 그 사람 버려두고 복음의 일정들을 소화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은 없으세요. 하나님께서는 누구와도 협력할 수 있고 누구와도 노선을 같이 할 수 있고 누구와도 협력해서 방향, 방향성만 맞으면 되지 그 방법론에 대한 것들은 얼마든지 논의할 수 있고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사람과의 그 관계에 대한 중요성보다는 에, 그 과업, 목표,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 달려가다가 결과적으로 함께한 바나바와 오랜 시간을 같이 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관계도 중요하구나. 그렇게 해서 마가를 품게 되고 여러 동역자들을 품게 되고 그의 서신의 마지막 부분 로마서에 보면 많은 동역자들을 언급해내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길이거든요. 함께 걸어가야만 되는 길이거든요. 오늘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가 처음부터 확신한 일에 그것을 끝까지 부여잡고 가기 위해서 서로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권면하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지 않기 위해서 서로를 독려해 가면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오늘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행위들이 다 어디서부터 비롯되느냐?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에서 비롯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세요. 생각하세요. 말씀을 순종하고 그대로 살아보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다 보면 뭐가 중요한지를 알게 돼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알게 돼요. 그렇지 않으면 본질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비본질 안에서 헤매고 허덕이다 모든 것이 끝나버려요. 오늘 본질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